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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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
안녕하세요. 저는 선견지남팀의 함성우입니다. 반가워요. 오늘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?
맛이 없었어요.
저런, 맛이 없었다고요. 식당 정보를 정확히 알아보지 않으셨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간편하게 세계 어디서든 음식점 정보를 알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뭐파니입니다. 먼저 그러면은 뭐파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
머파니의 주요 기능은 이미지 인식, 음성 인식, 그리고 지도로 찾기 세 가지가 있어요. 먼저 이미지 인식은 태국어, 일본어, 러시아어 등 우리가 입력하거나 말할 수 없을 때 사용을 해요. 구글 비전 기능을 통해 간판 내 텍스트를 추출하고 유사도 검사를 통해 원하는 식당 정보를 보여줘요. 다음 음성 인식은 식당이 한국어와 영어일 때 사용을 해요. 음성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키보드 입력보다 빠르고 편리하잖아요. 마지막으로 지도로 찾기는 실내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현재 내 위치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지정한 임의 위치 기준으로 탐색할 수 있고 나아가 해외도 가능해요. 그럼 먼저 지도로 찾기를 해볼까요? 지도 기능 버튼을 누르면 지도와 식당, 카페, 주점, 제과점 네 가지 카테고리가 있고 식당을 누르면 현재 위치 기준 반경 오백 미터 내 식당을 불러와 줍니다. 그리고 마커를 선택하여 누르면 식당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. 뿐만 아니라 위치를 사용자가 임의로 지정할 수 있는데 일본 기준으로 식당을 검색해보면 마찬가지로 식당을 불러와 주고 식당을 버튼을 누르면 식당 정보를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해외는 번역 기능을 통해 리뷰를 읽을 수 있어요.
네, 여기까지가 지도 기능을 살펴보았고요. 이제 나머지 간판 인식과 음성 인식은 나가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짬뽕 타임. 오, 나왔어. 짬뽕 육천오백 원.
다음.
다음. 어? 감미옥. 어, 광교 감미옥 만 원.
설렁탕 만원? 비싸다.
최고예요.
다른 데 가자.
가자. 다담 돈가스.
어, 코리안 커튼에 이동, 이동.
오, 코리안 푸드메 다담. 오.
가자.
인더키친. 오, 인더키친. 몽뜨레 셰프. 파스타 그런대로 부- 분위기. 고시 떡볶이. 오, 고시 떡볶이 많다. 만 사천 원?
경기대 닭발? 여긴 뭘 팔까?
나는 무뼈 닭발을 팔았으면 좋겠어.
나는 가격이 좀 쌌으면 좋겠다.
빨리 나와라. 뭐가 있을까?
나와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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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?
경기도 닭발 나왔다.
나왔어.
칠천 원이래, 무뼈 닭발이. 너 있네, 칠천 원.
무뼈 닭발 칠천 원? 너무 싼데? 좋아. 번역 기능도 있어.
어?
번역 한번 해봐.
누가 외국인이 하나 올렸나 보다. 번역 한번 해보자. 번역. 오, 정말 맛있습니다.
이것은 정말 맛있습니다. 번역까지 잘 돼. 완벽해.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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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엄청 오래 걸려.
엄청 오래 걸려. 어, 크게?
나와라.
어, 나왔어. 오, 봐봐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떡볶이가
핫플, 뭘 파는 곳일까? 네. 아, 나와라. 뭐 파는지 너무 궁금해. 여긴 뭘 파는 곳일까? 빨리 나와라. 어, 더 핫플.
핫플 떴다. 소주 사천 원, 맥주 사천 원, 크림맥, 어, 짬뽕탕 파네.
짬뽕탕, 통오징어 떡볶이. 맛있겠다. 여기로 가자.
오케이.